난 아레나 해야지.
아, 아레나 할 인원 아직도 찾고 있는 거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자연스럽게 한 명쯤은 언젠간 오겠지 하는 마인드야.
일단 킬뎃이 좋지 않아도 채굴로 성장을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와, 에임 흔들렸다.
조금 더 공격적인 느낌일 뿐 기존의 가라 빌드와 큰 차이점이 있지는 않습니다.
으.
물론 따로 선
야, 코크리. 아이, 하이, 아이, 아이, 아이. <laughs>
<laughs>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템템아, 그러지 마. 음, 음, 야, 지린다, 지려.
진짜 개멋있다.
음,
여기 있다. 와, 마크님, 마크님 마지막으로 저 한 대만 걸어 때려주세요.
내가, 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안 때릴 거야, 그러지 마.
개웃기네.
아, 이걸 꺼내는 거야?
좀 하셨나요?
아.
Eyes of Galaxy! 한국어로 영역전개!
고마워요. 이거 저 안 쓸래요.
아...
저 이거 보관해둘게요.
다이아몬드라고?
아, 개쓰레기가, 아, 개쓰레기가.
이름도 바꿔놔야겠다 이거.
어, 안녕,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와!
아니 아니 형.
와, 너무 멋있다.
아니 형 진짜 진짜 존내 엄준식 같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유료템 뽑았는데, 이게 나왔네.
엄 엄 엄
아, 이게 나, 내가 이걸 원하지 않았는데. 예, 예, 예.
잘 어울려요.
아, 자, 아, 자,
너무 잘 어울려요.
크롭티이 너무 잘 맞아요.
잘 어울려요?
대박.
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엄숙식이네.
그렇게까지?
와!
마크님, 이거, 이거 가지세요.
아, 뭐야! 템템님 오랜만이네요. 예, 템템님.
모르겠으면 외워. 영역전개. 모르겠으면 외워. 영역전개.
어디 그 잘 지내고 계시고요.
아, 그럼요.
아, 뭐야 이거 왜 화면 왜 가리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아 그렇구나. 템템님 혹시 도끼 있어요?
아, 도끼요. 여기, 여기.
예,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아,
와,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낙로에서 잘린다.
도끼, 아 도끼, 와 도끼, 와 감사합니다 템템님.
와, 이거는.
예, 도끼가 마침 필요했거든요.
마크님, 마크님, 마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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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크님, 마크님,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와코님, 와코님, 저도요.
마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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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님.
와!
마크님, 마크님, 마크님.
와코님, 자물쇠 안.
와! 이야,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와, 감사합니다.
마크님, 마크님, 마크님.
와, 감사합니다. 와!
마크님, 마크님, 마크님.
와!
마크님,
와, 맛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아니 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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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고항 아니야, 이거.
아니 형, 아니 형 거지야? 아니 그걸 왜 받아 먹어?
거지 맞아. 어, 거지야, 나.
감자도 먹어, 감자도 먹어, 감자. 감자도 먹어, 감자도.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니 이거 쓰레기통이잖아 이 정도면은.
아, 너무 맛있다, 야. 야, 이거 다 도감에 등록해가지고, 예.
어.
도감 등록해서 가, 강해질게요. 아이고, 그 남는 것만 주세요, 여러분들. 소중한 자원 주실 필요 없고, 예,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남는 거, 어차피. 예.
안 그래도 그렇게
예, 쓰레기 같은 거 주시면 제가 제 도감에 등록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야, 아이, 템이, 템이 꽉 차, 안 먹어진다.
안 먹어진다, 안 먹어진다.
와.
아니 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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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고항 아니야, 이거.
아니 형, 아니 형 거지야? 아니 그걸 왜 받아 먹어?
거지 맞아. 어, 거지야, 나.
감자도 먹어, 감자도 먹어, 감자. 감자도 먹어, 감자도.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니 이거 쓰레기통이잖아 이 정도면은.
아, 너무 맛있다, 야. 야, 이거 다 도감에 등록해가지고, 예. 도감 등록해서 가, 강해질게요. 아이고, 그 남는 것만 주세요, 여러분들. 소중한 자원 주실 필요 없고, 예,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남는 거, 어차피. 예.
안 그래도 그렇게
예, 쓰레기 같은 거 주시면 제가 제 도감에 등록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야, 아이, 템이, 템이 꽉 차,
어, 목 아파.
아, 이제 왔네.
안 먹어진다.
뭐 하는데?
아, 안 먹어지네, 야.
아니, 무지개 여섯 타자고 해놓고 어디 간, 어디 갔어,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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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야. 아, 나 도감 좀 빨리 등록해야겠다.
무식이어서 좀 못한다 아니야? 진영이 못, 못하잖아.
아, 어쨌든, 네, 네, 음, 어, 어, 바, 어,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하다 왔어?
음,
그래?
어, 템템님, 재밌어요?
아빠 좀 도와주다 왔어. 오래 안 될 것 같길래 좀 오래 걸릴 것 같길래 도와주고 왔 됐나? 해결됐어?
재밌구나.
아?
아,
해결됐어?
몰라?
아, 그렇구나.
진영이 또 어디 갔대?
얘도 어디 갔어?
이런.
영역 전개!
베레나 아레나 좀 하고 있어 봐봐.
아이씨, 아레나나 할래.
아레나 하고 있어. 나 좀 먹고 와야겠다.
료이키
아, 너무
아, 목이 존나 아파야.
겐카이 이 새끼야.
아, 아.
포획해 포획! <laughs> 만화 왜 그래?
와, 이거 젠지가 노름 개 좋았다. 와, 먼치킨 저 연막 열어놓고 먼치킨 숨기고 먼치킨 피해 씌운 게 와, 레전드. 와, 콜센팅이라 모르네.
영역 전개 이 새끼들아! 너 요이키 텐카이 요이키 텐카야. 이. 요이키 텐카이 이 새끼야 이씨. 미스터 비스트. 치명타 우디르다.
보건?
복원의 치약. 치약의 그 지속 피해랑 아이템 피해 치명타 뜨는 거.
무대 가면은
그냥 레전드. 요이키 텐카이 이 새끼야! 따끔할 거다.
아니, 젠지 티원한테 졌던 거 맞아 진짜. 이 정도 경기력인데 어떻게 티원한테 졌지?
어이가 없긴 해.
말고 발로란트.
아. <laughs>
발로란트는 요즘은 젠지가 짱이야. 롤도? 롤도 그렇냐?
뭐라고?
젠지가 짱이라고 발로란트.
지금 젠지가 짱 맞아.
<laughs> 롤 발로란트 다 씹어먹고 있어 지금.
<laughs> 젠지가 젠지가 원래 그래. 좀 게임을 잘해. 애가 좀 문, 사건 사고가 좀 많아서 그렇지 그거 빼면 좀 잘해.
발로란트는 이번 연도부터 확 치고 올라가던데.
우리는 지금 이번에 엠에스아이 먹으면은 저거야, 그랜드슬램이야. <laughs>
젠지는 이번에 마스터즈 결승 우승했으면 좋겠다. 센티널한테 너무 시간 끌려가지고 후반전 가서 진 게 너무 아쉬워.
영역전개 이 새끼야! <laughs> 어쩔 영역전개. 그냥 바로 헬 게이트 오픈해버리잖아. 으악, 총검까지 뽑아버리잖아. 뒤 따야 되는데.
아, 안 왔어?
펩시 리뉴얼 됐냐?
응.
왜 이렇게 덜 달아지는 게 간 거랑 같이 먹고 있었어.
지누 형 왔나?
지난번 화공 가능?
화공 옥수연.
좀 대회 오프닝 약간 맵 설명하고 있는 거랑 저기
그 레식 안 하는 거지?
아,
영역전개 우드레야.
박템 신발 팔고 무대 가는 거야. <laughs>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디기.
거기서 이십 퍼센트 더, 이십오 퍼센트 더 세죠. 아니잖아. 무대 바뀌었잖아. 무대 몇 퍼지? 지명사피가? 삼십오 퍼 아니야?
사십 퍼센트 아니야? 오십 퍼센트네?
오십 퍼센트네? 가야겠지?
근데 나 아예 각성만 써도 만 이천 원씩 따는데.
그러면 거기서 오십 퍼센트 더 세지겠네.
일 대이 화이팅. 도와주는 중이야.
뭔데 저거?
빨래지. 많이 아플 텐데. 나 이 층도 있어가지고. 어휴, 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유, 다 왔다, 다 왔다. 너, 저, 너 괜찮니? 아이고야. <laughs> 아, 닿으면 좀 많이 아픈데.
그래 보인다.
저턴 그냥 바로 죽여야 되는데. <laughs> 어? <laughs> 나 생각보다 많이 셀지도. 이거 심지어 유충에도 데미지 들어가 추가로.
와, 이거 되나?
음, 겁나 세. 응? 이게 또 그거, 어, <laughs> 어,
아이고, 뒤져버렸잖아. 마음이 아프잖아.
한무의 대검. <laughs>
그불 가고 싶다, 뭔가.
응, 주불도 나쁘지 않아. 반피 이하면.
치명타로 적용돼 이십 피해 증가.
오, 엄청난 생각다.
만약 이게 이십 퍼센트라면 이십 퍼센트.
복원이 몇 프로야?
복원 이십.
치명타 피해. 이십, 저거 이십에 무대까지 갔더라면은 반피 이하면 백구십 퍼센트로 들어가네. <laughs>
그럼 사실상 이백구십이지. 그냥 백 추가고.
이백 퍼센트거든.
야, 여기 칠십오 퍼센트 추가 피해.
<laughs>
요거 이십 퍼센트 추가. 그럼 이백, 지금 백구십. 이것도 이백 추가. 이백, 이백십이. 이백십오 하겠다. 이백십오. 이거 한번 던져놓고 꺼져볼까?
응? What?
<laughs> 씨발. 어이가 없네, 그냥.
응, 알까? <laughs> 뭐 없나?
<laughs> 끝났다, 이거.
더 이상 얻을 거.
뭐, 있냐?
음,
뭐, 복원 나왔고 이미 다 나와서.
한번 reroll 돌려봅시다. 일단 그래도.
있는 피.
소환사 룰렛 맛있긴 한데. <laughs> 궁, 궁 이타 해놓고 그냥 룰렛 계속 돌려. <laughs> 옆에서 야바이 라이토 데스.
<laughs> 야와의 라이프 됐어.
<laughs>
일단 마지막에 마저 챙겨가고. 붙어, 붙어!
아, 어, 녹는다 녹아.
와! 빠빠 빨래 둘! 컴온! 영차!
둘 다 빨래줄이네.
나 그러면은 똥 뿌리고 갑니다.
내가 점화 탈진. 그.
<laughs>
<laughs>
와, 야, 이거 만 구천사백이십 딜.
와, 씨발 저 맞냐?